어떻게 보면 중국은 모든 아파트가 반값 아파트라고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그렇죠.
거의 뭐 분당 신도시급 정도의 규모의 아파트를 한 개 건설사가 그냥 단지를 만들었다.
아, 어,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중국인이
그래서 당첨되신 분들은 정말 땡 잡았다라는 말씀.
아, 축하드린다.
네, 축하드린다, 진짜.
여러분 안녕하세요. 경제한방의 이윤입니다. 자, 오늘은 국내 부동산 전문가 중에 정말 최고의 이 분석력을 자랑하는 김인만 소장님 모셨습니다. 어서 오세요, 소장님.
안녕하세요.
<laughs> 기분 좋으시죠?
<laughs> 아주 좋습니다. <laughs>
<laughs> SH 김헌동 사장하고 혹시 친하세요?
친하지는 않고 그분은 저는 몰라도 저는 잘 알고 있죠.
아니 그분이 며칠 전에 저희 경제 콘서트 KBS ETV 코너에 나오셨는데 처음부터 끝까지 기승전 반값 아파트 얘기만 하고 가셨어요.
<laughs> 네네. 그러셨어요? 아, <laughs> 반값 아파트 서울시의 핵심 사업이죠.
네.
SH공사의 핵심 사업이고 지금 또 열심히 하고 있고 아마 저는 반값 아파트 사업을 더 열심히 더 많이 해줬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아, 네. 반값 하면 누구나 혹하잖아요. 한우 반값도 혹하고 뭐 사과 반값도 혹하고.
아, 우리 마트 가도 1+1 하면 일단 손부터 가죠.
맞아요. 그렇죠.
네.
아니 집이 반값이라니. 이게 어떻게 가능한가?
뭐 상식적으로는 말이 안 되는 얘기인데요.
어.
이 내막을 좀 살펴보게 되면 사실은 토지 임대부 주택입니다. 우리가 이제 아파트라고 하면 겉으로 보기에 이제 콘크리트 건물만 보이지만 땅을 가지고 있잖아요.
네.
그래서 땅과 건축물의 합이 아파트인데 토지 임대부는 땅은 서울시 소유입니다.
예. 아.
그래서 건물만, 콘크리트 건물만 내 소유이기 때문에 지역마다 편차는 있는데요.
아. 네.
서울 같은 경우는 땅값이 비싸죠.
음. 음.
그러면 땅의 가치가 한 70%, 60에서 70%, 건물 가치가 한 60에서 한 30에서 40% 정도 되고요.
아.
이 토지 가격이 빠져버리니까 결국에는 저렴하게 분양을 할 수가 있는데 2023년에도 이제 분양을 많이 했거든요.
음. 그렇군요.
그 당시에 그때 고덕 강일 지구 있었고요.
어디 어디 했죠?
마곡에도 있었는데 전용 59가 뭐 3억 5천 이 정도 수준으로 나왔기 때문에 우리가 아무리 생각해도 25평 아파트잖아요.
아. 예. 네.
어떻게 3억 5천에 내 집 마련할 수가 있겠습니까?
서울에.
서울에 설사 토지 가격이 빠지더라도 최근에 건축비가 3.3제곱미터당 뭐 1,000만 원이 훌쩍 넘어가고 있는데 건축비만 보더라도 저는 굉장히 저렴한 아파트였다.
예. 오케이.
그래서 당첨되신 분들은 정말 땡 잡았다라는 말씀.
축하드린다.
네, 축하드린다, 진짜.
그 사전 예약 끝났잖아요.
사전 예약은 끝났죠.
네.
네.
당첨자 아직 발표 안 된 거죠?
당첨자들은 작년에 했던 거는 다 발표가 됐고요.
아, 이번엔 추가로 한 거.
그렇죠. 그래서 이제 본청약 때까지 기다리고는 있는데 일단 뭐 토지 임대부 같은 경우는 저는 뭐 굉장한 혜택이다.
네. 예.
토지 가격은 공짜가 아니고요.
아.
서울시한테 매달 월세를 내야 됩니다.
자, 그럼 이렇게 예를 들어볼게요. 조금 전에 25평짜리 아파트가 3억 5천이다.
네. 3억 5천 정도 대략. 네, 네.
3억 5천 주고 제가 그거 반값에 정말 샀어요. 주변 시세 거의 반값보다 더 아래일 것 같은데?
네네. 더 저렴하죠. 뭐, 네, 주변 시세는 10억이 넘으니까요.
예. 그거 샀어요.
네. 네.
그런데 임대료를 내라니 이건 또 무슨 소리냐?
토지 가격은 이제 서울시가 소유하는데 우리 서울시의 땅은 어떻게 보면 서울 시민의 것이잖아요.
아,
서울 시민들의 땅인데 그 아파트 건물을 분양받은 분들이 토지를 사용하는데 서울 시민의 토지를 무단으로 사용하면 안 되는 거잖아요.
그렇죠. 예.
그래서 토지 임대료를 내야 되는데 물론 뭐 편차는 있으나 보통 한 70만 원 정도.
아, 거기에 대한 임대료? 그게 얼만데요? 월?
예, 월.
아니, 그러면 그냥 보증금 3억 5천 아파트에 월세 70만 원 내는 이 반값 아니라 반쪽 아니에요?
월 70만 원을 낸다. 반쪽이라고 생각할 수가 있는데 여기서 이제 잘 생각을 해야 될 게 이제 월세 개념이 있잖아요. 보증금 3억 5천에 월 70만 원 정도 내고 산다. 아니, 차라리 월세 가지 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생각해 보면은요. 자, 월세에 살면은 아파트 가격이 올라가잖아요.
네.
그러면 나는 나의 가치, 나의 자산은 올라가지 않죠. 그대로 보증금은 주인 거잖아요. 주인한테 맡겨두는 돈.
네.
근데 건물은 내 거죠.
그렇죠.
그럼 가격이 올라가게 되면 건물 가치만큼은 올라가는 거죠. 지금은 내가 3억 5천에 분양을 받았지만 10년 후에 이게 10억이 갈 수도 있는 거죠.
아, 예. 한 2년 뒤만 돼도 한 2배 뛸 것 같은데요?
두 배 뛸 수도 있습니다.
서울이면?
그럼 과거에 우리 내곡동이나 세곡동에 반값 아파트 나왔었거든요.
네.
MB정부 시절에 굉장히 많이 올랐습니다. 2억 3억에 분양한 아파트가 뭐 10몇 억씩 지금 하고 있기 때문에 시세 차익이 보장이 되고요.
네.
제가 시세 조사를 했는데 주변 월세 시세보다도 그래도 저렴합니다.
아.
한마디로 요약을 하면 월세보다 저렴하게 거주하면서 건물 상승분은 내가 가지고 갈 수 있다.
네.
그래서 제가 굉장히 좋다, 땡 잡았다 라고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아. 네. 그러면 2년 뒤에 이게 한 2배로 뛰었다.
네.
그러면 이거 내가 다른 사람한테 팔아도 돼요? 팔 수 있어요?
팔 수는 있는데 조건이 있습니다. 2년 뒤에 바로 팔 수는 없고요.
네.
거주기간이 5년, 보유가 10년 정도. 이 조건을 충족하면 팔 수 있기 때문에 투기, 그러니까 당첨되고 분양을 받아서 토지 임대부 분양을 받고 2년 후에 바로 되팔게 되면 사실 이게 투기잖아요.
네.
그래서 5년 살고 10년 동안 보유하신 분은 나중에 팔아라.
그렇죠. 네.
충분히 거주하고 파는 건 인정해 줄게 라고 되어 있습니다.
네. 만약에 그 조건이 안 됐는데 집을 팔아야 되는 상황이 됐다.
네.
그럼 어떻게 해요?
그거는 이제 SH공사 이야기 해가지고요. 거의 원가 수준의 SH공사로 넘겨야 됩니다.
그런데 요즘 공사비가 그렇게 올라서 뭐 순살 아파트 논란도 있었고 부실 아파트 짓는다고.
네네. 네네.
근데 저 정도 돈 받아서 SH가 정말 튼튼한 안전한 집 지을 수 있어요? 아니, 김원동 사장님 100년 가는 아파트를 짓겠다고 <laughs> 하시더라고요.
네.
제가 여쭤봤어요.
네네.
아니, 100년 뒤에 사장님 여기 이 세상에 안 계실 텐데 저도 없겠지만 그거 어떻게 그렇게 자신하시냐.
물론 100년 후에 이제 확인하기 <laughs> 힘들겠지만, 뭐 저는 가능하다고 봅니다. 잘 지으면 사실 콘크리트가 우리가 지금 30년이 지나면 재건축을 하잖아요.
그래요?
제대로 짓지 않았기 때문에 우리 과거에 70년대, 80년대 기술력도 떨어지고 이제 돈도 부족하니까 좀 그렇게 지은 거고요.
네.
제대로 짓게 된다면 저는 100년 충분히 가능하고 아마 김원동 사장님 말씀은 그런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공사비가 SH공사, 물론 민간 아파트보다는 공사비가 좀 저렴하게 책정이 되겠죠. 고급화를 안 하니까 뭐 좋은 나무들, 대리석 뭐 이런 것까지는 안 하잖아요.
네.
그러면 아마 한 2억 5천 정도 투입이 됐는데 요거를 좀 올려서 3억 5천 정도로 공사비를 기존보다 더 많이 하면 튼튼한 콘크리트, 완전 대리석은 안 하더라도 콘크리트 튼튼하게 하고 철근 많이 넣고 하면 3억 5천에는 가능하다.
예. 네. 예.
그러면 100년 가는 건물을 지을 수가 있다라는 논리고요.
예.
생각해보면 우리 서울역 있잖아요.
네.
서울역의 구청사, 일제강점기 시절에 지은 건물.
아, 그거 100년 됐네.
아직도 100년 됐죠. 100년 넘었을 수도 있고 100년 됐고.
됐죠? 아, 넘었을 수도 있겠다. 예.
그러니까 잘 지으면 갈 수 있다는 거죠.
아.
그러니까 저는 우리나라가 기술력이 부족한 게 아니라 제대로 원칙대로 콘크리트 많이 넣고 설계대로만 잘 지으면 저는 충분히 가능하다고 생각합니다.
네. 그러면 그 반값 아파트라는 거, 토지 임대부 주택이라는 거, 지금까지는 고덕, 강일, 마곡.
네네. 그렇죠. 그런 지역들.
추가로 어디에 들어서고 몇 개 물량 정도가 풀린다는 거예요?
SH공사 이야기를 좀 들어보면 이제 관련 자료들을 보면 서울시에 이제 공공임대 아파트들이 굉장히 많이 있다고 합니다.
예.
한 10만 호 정도, 아파트만 10만 호 정도 있고 그 중에 이제 그 연도가 된 아파트, 노후 아파트가 한 4만 호 정도 되니까 그 아파트를 이제 다시 재건축을 한 다음에 살던 사람은 그대로 살게 해주고요.
네. 예. 아. 네.
그러면 용적률을 올려서 이제 일반 분양이 많이 나오니까 그거를 토지 임대부로 활용하겠다라는 계획을 가지고 있습니다.
4만 호를 재건축해서
네, 그러면 4만 호가 이제 10만 호가 될 수가 있으니까 6만 호 정도.
어느 세월에.
그거는 시간이 좀 오래 걸릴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알겠습니다.
네.
근데 이 반값 아파트라는 정책을 시행하는 이유는 어쨌든 최종 목표는 서울 집값을 잡겠다라는 거잖아요.
네네. 그렇죠.
네.
서민 주거 안정을 찾겠다는 거죠.
근데 물량이 얼마 안 되는데 지금 당장 나오는 물량은 뭐 10만 원은 이제 한참 뒤에 얘기고요.
네네. 네네.
뭐 물량이 충분히 나와야 뭐 시세를 안정시키든 말든 하지. 이 정도 물량 가지고 집값 안정, 그러니까 시장에 도움이 될까요?
뭐 현실적으로 이것 때문에 이제 집값이 안정되고 집값을 잡을 수 있다. 저는 그렇게 보진 않습니다.
네.
그렇게 보진 않는데 이게 의미가 있는 이유는 이렇게라도 노력을 해야 된다는 거죠. 이거 하나만으로 집값이 안정될 수는 없는데 노력을 한다면, 의지가 있다면 저는 뭐 주택시장 안정 충분히 가능하다고 생각합니다.
네. 근데 소장님도 아까 말씀하셨지만 이 집값 안정을 시키는 게 아니라 오히려 그게 주변 시세만큼 더 뛰어서 더 올라가잖아요.
네. 네.
오히려 집값을 들썩이는 게 아닌가.
그럴 가능성도 배제할 수는 없는데 이제 규모의 경제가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예.
주변 시세가, 주변 물량들이 굉장히 많고 토지 임대부나 이런 물량들 반값 아파트가 소수로 나오게 된다면 결국 주변 시세를 따라가는 이제 부작용이 생길 수도 있는데, 그래서 저는 시간이 좀 걸리겠지만 서울시 정부 국회가 머리를 맞대고 결국에는 많은 물량을 공급을 해줘야만 주택시장 안정이 되기 때문에 공급에 좀 집중을 좀 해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 네. 자, 어쨌든 반값 아파트라는 네이밍이 일단 귀에 솔깃하다 보니까 반값.
네네. 솔깃하죠.
네.
네.
반값? 이거 혹시 중국산 아니야? 이런 분들이 또 계세요. 네.
<laughs> 저도 그런 얘기 들어봤는데 중국에 있습니다. 실제로 있는데 중국은 어떻게 보면 중국은 모든 아파트가 반값 아파트라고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반값 아파트가? 그렇죠. 공산당이 다 땅 소유주잖아요.
맞습니다.
예.
토지 판매권 수입 제도라는 걸 이제 시행하고 있는데 중국은 모든 땅은 국가 소유구고요. 땅을 민간 개발 업체한테 판매를 합니다.
네.
판매가 어떻게 보면 대여죠.
아.
최장 70년 동안 그 사용권을 판매를 하고 돈을 받습니다.
네.
그러면 중국의 지방 정부는 그 막대한 돈을 받을 거잖아요.
네.
땅을 어떻게 보면 공짜 국가 땅을 민간 개발, 우리로 따지면 뭐 래미안, 힐스테이트, 푸르지오 같은 업체들한테 파는 거죠.
네.
70년 동안. 그러면 그 돈이 들어오게 되면 그 돈으로 지방 재정을 충당하고 인프라 도로도 건설하고 또 경기 부양도 시키고 이렇게 해서 사실 중국 경제가 굉장히 가파르게 성장을 했고요.
아.
그래서 중국은 엄밀히 따지면 중국은 반값 아파트다.
네.
우리 토지 임대부 주택이다. 똑같은 개념인데 70년이다.
네.
중국은. 이제 그렇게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 중국 반값 아파트는 내부가 어떨까? 혹시 가보신 적은 없으세요?
가보진 않고 제가 자료는 좀 살펴봤거든요.
네.
관련 내용들도 봤는데 뭐 중국도 이제 아파트 따라 다르겠지만 사실 중국 아파트 잘 짓습니다.
네.
이게 굉장히 물량도 많고 이제 우리나라 아파트는 물론 저는 벤치마킹 했다라고 생각하는데 구조도 뭐 우리나라하고 큰 차이도 없고요.
그래요? 네.
굉장히 최신식으로 좋은 아파트들 잘 짓고 있습니다.
아. 이 대륙의 스케일이라고 해서 혹시 아파트 단지 하나에 막 몇만 명씩 몰려 살고 혹시 이런 건 아닙니까?
있습니다. 들어보시면 깜짝 놀랄 수도 있는데 아파트 한 개 단지가 50만 명이 거주하는 아파트가 실제로 존재합니다.
50만 명이요? 아니, 우리 노원구 구민이 60만인데 한 구의 구민이 다 들어간다는 거예요?
중국에. 뭐 그 정도 되죠. 한 개 단지가.
한 개 단지가?
네네. 중국의 구이저우성의 구이양 지역에 있는 아파트인데요. 화가원이라는 아파트인데 이게 한 개 단지가 우리나라도 이제 큰 단지들 같은 경우에 민간 뭐 건설회사들이 지으면 뭐 5천 세대 이런 아파트들 짓긴 하거든요. 근데 중국은 50만 명이 거주하고요. 유동인구는 100만 명 정도 되는 이런 신도시급의 한 개 단지가 있긴 합니다. 물론 한 개 단지라고 하지만 이제 아파트 동은 굉장히 많은데 용적률이 굉장히 높습니다.
와.
빽빽한 아파트인데 이제 과거에 시골에 뭐 산 기슭에 있는 시골 땅 못 사는 이제 저소득층이 사는 동네인데 이렇게 신도시 개발을 하는데 한 개 업체가 이렇게 신도시 개발을 했는데요.
네. 아.
이게 유동인구가 제가 100만 명이라고 했잖아요.
네.
우리 강남에 가면 우리 교보 사거리 있잖아요.
네.
거기가 일일 유동인구가 11만 명 정도 되거든요. 그러니까 100만 명이면 저는 이거 보면서 야, 이거 대륙의 스케일 아닐까. 우리가 상상할 수 없는 규모다. 거의 뭐 분당 신도시급 정도의 규모의 아파트를 한 개 건설사가 그냥 단지를 만들었다.
와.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중국이니까 가능한 일이네요.
중국의 스케일입니다.
네.
근데 얼마 정도예요, 가격은? 뭐 베이징이나 상하이 이 정도의 가격은 아닐 거 아니에요.
아, 당연하죠.
예.
여기가 이제 베이징 상하이처럼 그런 도시는 아니고요. 내륙에 있는 좀 시골 마을입니다. 그래서 가격이 비싸지는 않는데요.
네.
80제곱미터 그러니까 한 24평 정도가 처음에는 50만 위엔, 그러니까 위안이죠.
네.
50만 위엔 한 9천만 원 정도 하다가 지금은 올랐습니다.
9천만 원?
80만 위안에서 한 1억 5천만 원 정도 하고 있고요. 베이징은 뭐 집값 많이 비싸죠. 뭐 편차가 있는데 지금 한 80제곱미터 24평 아파트가 한 10억 넘는 아파트들이 대부분이고요.
그렇죠.
이것도 집값이 떨어져서 10억이고요. 한 반값 정도 떨어져서 이 정도고 과거에는 훨씬 더 비쌌습니다.
네. 그러니까 주거 밀도가 좀 높기는 하겠으나 가격만 보면은 매력적이긴 하네요. 네.
1억 5천이면 굉장히 매력적인데 여기서 또 살펴봐야 될 게 우리가 앞서서 토지는 국가 거라고 했잖아요.
네. 공산당 거.
결국 토지 임대부 주택인데 생각해 보십시오.
네.
우리 서울의 수도잖아요. 서울이 제일 좋은 지역인데 서울에서 강남 4구, 강동구나 마곡 굉장히 좋은 지역에 우리가 전용 59, 뭐 3억 5천 이 정도 토지 임대부 주택을 했단 말이에요.
네.
중국 시골에 토지는 내 것도 아닌데 1억 5천만 원 정도라면 저는 오히려 대한민국 수도에 있는 토지 임대부 주택이 더 가치가 있지 않나 저는 개인적으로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지금 뭐 중국의 반값 아파트까지 관심을 갖는 건 그야말로 정말 집값 걱정이 크다는 반증이에요.
네.
어떻게 보면은.
맞습니다. 최근에 또 집값 올라가면서 고민이 더 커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집값 걱정 없이 사는 나라 혹시 있나요? 지구상에?
제 생각에는 싱가포르 같습니다. 미국이나 일본이나 우리나라도 자가 보유율이 한 60%대, 61%에서 65% 정도 되는데 싱가포르는 91%거든요.
네. 예. 아니, 그 사회주의 국가도 아닌데 어떻게 가능해요?
싱가포르이 이렇게 되는 이유는 일단 좀 구분을 좀 해야 되는데요. 공공주택과 이제 민간주택이 좀 구분이 돼야 될 것 같고요. 싱가포르는 공공주택의 천국입니다. 내국인들, 싱가포르 국민들은 공공주택에 거주할 수 있게 해주는데요. 이게 가격이 굉장히 저렴하다는 거죠. 그래서 방 2개짜리 예를 들어서 20평대 아파트 같은 경우는 한 2억 원 정도, 방이 한 5개 되는 45평 아파트도 4억에서 5억 정도면은 거주할 수 있게 공공주택의 천국입니다.
네. <gasps> 그래서 자가 보유율이 아까 90%, 아니 미국도 자가 보유율이 60%인데.
91%입니다. 그러니까요. 이게 어떻게 가능했느냐?
예.
역시 여기도 토지 임대부 주택입니다.
아.
근데 우리로 따지면 앞서서 말씀하셨잖아요. 서울시가 물량을 좀 많이 해줬으면 좋겠다. 근데 서울시는 실제로 땅이 별로 없잖아요.
아.
우리나라는 국가가 소유하는 토지가 한 25% 정도밖에는 되지 않는데 싱가포르는 80%나 됩니다.
예. 와.
근데 어떻게 80%가 됐느냐? 싱가포르 역사가 생각보다 길진 않거든요.
네.
영국 이제 그 식민지였다가 독립을 하게 되는데 1963년도에 이제 말레이 연방에 편입을 하게 되고요.
네.
65년도에 독립을 하면서 이제 독립국가가 되는데 그때 초대 총리가 아마 굉장히 유명하신 리콴유.
그렇죠. 예. 아, 리콴유.
이분이 이제 굉장히 좀 생각이 좀 있었던 것 같습니다.
싱가포르 국민은 모두 편하게 주거 문제를 해결해야 된다. 편하게 내 집 마련을 해야 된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었기 때문에 시행을 하는데 66년도에 토지 수용 제도를 법을 만듭니다.
네.
그래서 그때까지만 해도 국가 소유의 토지가 40% 정도였는데 이제 80%로 올리게 되죠. 땅이 국가 토지고요. 거기에 이제 공공주택을 짓게 되니까 이렇게 전 국민이 공공주택을 거주할 수 있는 91%의 자가 보유율이 가능한 주택이 되었어요.
네.
국가가 되었죠.
그래서 그 <laughs> 영국의 가전업체 다이슨?
네. 네.
거기 회장님도 싱가포르에 집 샀다고.
집 샀죠. 뭐 700억이 넘는 집이고요.
네.
축구장 규모의 3분의 1 정도?
와.
축구장의 3분의 1 정도 규모인데 이거는 민간주택입니다. 네, 공공은 굉장히 저렴했잖아요.
네.
민간은 굉장히 비쌉니다.
아, 또 비싸요?
네.
아.
싱가포르는 공공과 민간이 철저하게 분리가 되어 있고요. 민간은 땅도 이제 중국처럼 모든 국가 땅이 아니고 이거는 거래가 됩니다. 그래서 싱가포르는 주택이 이제 단독주택, 방갈로라는 단독주택이 있고요. 우리가 이제 콘도미니엄이라고 하는 아파트가 있는데 가격 자체가 굉장히 비싸고 월세만 하더라도 우리 이제 고시원 같은 월세 있잖아요.
네. 네.
팔 뻗으면 팔이 부딪힐 정도로 좁은 이런 원룸이 월세가 150만 원에서 200만 원 정도 하고 있고요. 면적이 뭐 20평대 정도 된다면 뭐 월세만 한 500만 원 정도 하는 어떻게 보면 굉장히 비싼 동네인데 자국민한테 공공주택만 저렴하게 공급하는
아, 저 싱가포르 가서 공공임대주택 살래요 하면 안 받아줘요?
내국인이 아니니까요. 싱가포르는요. 내국인과 외국인을 철저하게 차별을 합니다. 우리나라는 최저임금 외국인들 들어오게 되면 최저임금 받잖아요.
네.
싱가포르는 최저임금도 차등 적용을 합니다.
아.
내국인들한테는 높게. 심지어는 이제 외국 기업들이 뭐 우리나라 기업이 싱가포르 진출할 수도 있잖아요. 예를 들어서 뭐 래미안이 싱가포르에 아파트 공사를 한다라고 하면 내국인들을 고용을 의무적으로 몇 명을 해야 됩니다. 고용을 해야 되는데 월급은 많이 주고 일은 힘든 일을 시키지 않습니다. 그냥 띠 하나 두르고 그냥 감시 정도 하는 일을 시키고 힘든 일은 외국인들이 다 해라 라는 그 구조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철저하게 내국인 위주다.
네. 소장님은 싱가포르 뭐 이민 갈 그런 계획 없으시죠?
돈만 있으면 좀 가고 싶습니다.
아, 우리 경제한방을 지켜주셔야 됩니다.
<laughs>
김인만 소장님. 네, 오늘도 함께했습니다. 김인만 소장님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